아, 잘못 눌러가지고 이 끊어버렸네. 괜찮아요. 아, 키네마스터 안 들어가려고 했는데 진짜. 아, 이것 때문에 또 들어가야 되잖아. 아, 자, 맞아봅시다. 드디어 눈이 나오네요. 눈이. 눈이 너의 눈, 코, 이, 이. 맞나 이 가사가? 어우. 아니, 좌우대칭, 아니 좌우대칭이니까 뭐. 천 번이고 다시 태어난데도 그런 사람도 없을 테죠. 아, 아우, 지금 목이 가래가 꼈어요. <laughs> 가래가 꼈어요. 지금 뚝배기 조립 중입니다. 뚝배기. 아, 쌀국수 뚝배기. 요, 예, 요, 요. 쌀국수 뚝배기. 어이? 이 상태로 낀다고? 이 상태. 되는구나. 되니까. 스티커는 제가 얘기했지만 미리 붙여놨습니다. 근데 어차피 제가 조립했던 거 다시 부셔가지고 재조립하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이게 돼 있을 수밖에 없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것도 원래 색깔이 이 색깔이 아니고 이 색깔이어야 되는데 부품 모아서 조립한 걸 했잖아요. 그래가지고 색을 잘못 주문했어요. 그래갖고 지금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갖고 이거 이렇게 생긴 거 가져다가 뚜루뚜루 따따따따따 라따따따 따라뚜. 근데 나쁘지 않아서 지금 서두르지 않고 냅두고 있습니다. 천 번이고 다시 태어난데도 이 정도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넘어가겠죠. 좌우대칭이니까요. 레고는 언제나 보다 좌우대칭. 좌우대칭이 없는 레고가 있나요? 모르겠네. 이제 인생에 모든 게 좌우대칭 있잖아요. 좌우대칭 없는 게 있습니까, 인생에? 제가 알기로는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좌우대칭이 없는 거. 있나? 아, 있긴 있구나. 아. 여러분들 이래서 상식이 중요한 겁니다. 이렇게 뚝배기 윗부분 용머리국밥 이렇게 장전 완료. 아, 이 부품을 생각보다 구하기 되게 힘들었어요. 이거 이 턱 부분. 야, 이거 구하기가 이렇게 힘들더라고요.
네, 변형 플레이트. 저 같은 경우는 튜브 앤 스터드에서 샀습니다. 튜브 앤 스터드. 재고가 그렇게 많이 안 남았으니까요. 예. 어차피 여러분들 구해봤자 <clears throat> 제가 마지막 하나 남은 스티커 재고를 샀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못 구해요. <laughs> 아, 내가 생각해 내가 인성 문제 있는 것 같아 진짜. 아, 너무 사악해. 이거 너무 여유롭지 않습니까? 네, 이거 너무 여유롭네? 너무 여유로워. 아니, 이거 앞에 날아간 부분 그냥 편집 안 할게요. 생각해보니까 굳이 편집할 만큼 중요한 부분이 아니어서 딱히 별거 없었어요. 부품 하나를 열심히 찾고 있는데 여유롭습니다. 저는 지금 굉장히 여유롭습니다. 이거 진짜 어디 갔냐? 어? 이거 어디 갔지? 아, 있다. 자, 니 너무 여유롭습니다 지금. 어휴. 이번엔 시간을 너무 넉넉히 잡았나 봅니다. 아, 이거는 20분이면 끝나는데 여유 있게. 너 좀 놀면서 하려고. 예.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다 되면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자, 그래가지고요 여기 목에다가 합체. 칭. 제가 해줍니다. 벌써 날개예요 여러분들. 아하. 현재 시각은 9시 38분. 아, 어저께 진짜 엘리트 진짜 소름이, 오, 진짜 소름 미쳤습니다 진짜. 와, 완전 소름 돋아가지고. 오. 아, 근데 어저께 같은 경우는 제가 너무 피곤했어요. 아. 자, 어저께 영상을 한 번에 3개를 찍어가지고, 오, 힘들어 죽는 줄 알았습니다 진짜. 힘들어 죽는 줄 알았어요 진짜. 진짜 힘들어 죽는 줄 알았습니다. 너무 힘들어요 너무. 진짜. 영상을 미리 찍어놨습니다.
찍을 때 그냥 한 번에 찍자 해가지고 한 번에 좀 찍어봤습니다. 뭐야, 이걸 이렇게 꽂네? 오케이. 자, 프린팅 브릭. 이거는 브릭 두 개 돼서 이렇게 끼셔가지고 여기 있죠, 여기에다가 이렇게 껴주시면 됩니다. 참 방식이 참 독특해요. 이렇게 꽂았고요. 뻔하죠, 뭐 좌우대칭이겠죠. 어우, 뭐야, 아씨, 방향 헷갈려. 원피스 그 992화, 예, 그것도 정말 재밌게 봤습니다. 물론 저는 뭐 조야님을 통해서 보죠. 언제나 저의 오너. 그러니까 이제 저의 그 롤모델, 예, 제 롤모델이자 이제 유튜브, 예, 제 롤모델인 분들이 몇 분 있으세요. 롤모델이 세대별로 바뀌었죠. 예. 존경하는 것도 좀 세대별로 바뀌었는데, 그나마 제가 유튜브계 진정한 유튜버, 예, 진정한 유튜버로 가게 해준 건 조야님이에요. 예. 그건 좀 내용이 길기 때문에, 예, 그거 좀 다른 영상에서 제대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또 인생썰 중에 또 재밌는 게 있는데, 그거는 이런 영상에서 다루기가 좀 아까운 되게 웃긴 내용이어가지고요. 이것도 뭐 똑같이 이렇게 꽂아줍니다. 꽂아주시고, 시간이 너무 남아도니까 제가 오늘 안경을 맞췄어요. 이제 좀 근시여가지고 이렇게 칠판 글씨가 안 보여가지고 이렇게 안경을, 도수 있는 안경을 이렇게 맞췄습니다. 자, 이렇게. 자, 카메라 올리면 되구나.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맞췄는데, 어떤가요? 이마 좀 까야 좀 나은 것 같더라고요. 이마 좀 까야 나은 것 같습니다.
어떤 스타일? 약간 이런 스타일로. 이상한데? 어쨌든. 근데 제가 뭐 근시이기 때문에 멀리 있는 것만 안 보이는 것 뿐이지 가까이 있는 건 잘 보이기 때문에요. 야, 앞에서 이 얘기했어요. 앞에서. 예, 앞에서 이 얘기해가지고 이거를 영상에 넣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하다가 그냥 안 넣기로 했습니다. 그냥 안 넣기로 했어요. 혹시 뭐 필요한 것도 아니니까. 그래서 근데 얘도 뭐 이 영상에서 이걸 다루자 해가지고 넣어보았습니다. 아직 또 제가 또 그 요즘 닌자고만 올린다고 제가 레고 시작할 때 했는데, 네, 그러진 않겠습니다. 예, 그러진 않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시즌 13이 좀 아쉬워서 했고요. 아, 그리고 다음 주에는 레고 키마, 예, 레고 키마 리뷰가 있을 겁니다. 레고 키마 단종됐잖아요, 여러분. 자, 어떻게 하겠습니까? 어떻게? 궁금하신가요? 다음 주 채널 고정. 다음 주 채널 고정하시면 그 답을 알게 될 겁니다. 근데 이게 진짜 8분의 2의 확률로 취소가 될 수도 있고요. 예. 어쨌든 자, gray white, gray white. 자, 현재 시각은 굉장히 여유있게 44분. 자, 날개가 나옵니다. 예, 크리스마스 때는 아마 드래곤 전함 아니면은 울트라 드래곤을 보여드릴 것 같고요. 전 내년 닌자고 10주년이지 않습니까? 저는 그때 뼈를 묻도록 하겠습니다. 자, 있는 돈 없는 돈 다 싹싹 긁어 모아가지고 그냥 다 그냥 flex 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덮어주셔서 탁 넣어주시고. 자, 이걸 가져다가, 나 여기다 조립하고 있었구나. 아, 나 진짜 바본가? 아, 나 진짜 문제 있네. 이걸 끼워서. 아, 이게 좀 여유 있으니까 좀 재미가 없네. 여유가 있으니까 좀 재미가 없다, 재미가.
여러분들 드라마 화유기 보셨나요? 화유기? 안 보셨다면은 꼭 보는 거 추천드립니다. 너무 재밌습니다. 제 인생 드라마 1위. 예. 물론 저는 처음 나왔을 때 2017년도, 아직도 2018년도인가? 어쨌든 나왔을 때 진짜 인트로만 보고도, 애초에 제가 손오공 테마를 좋아해요. 예, 손오공 테마를 좋아합니다. 그래가지고 봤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보는데 진짜 너무 재밌었습니다. 진짜. 네, 자주는 못 봐요. 왜냐? 제가 CJ 요정에게 아니어서 CJ 요정의 무료 체험 때 다시 봐서 그 감흥이 다시 떠올랐다. 본지 얼마 안 됐어요. 다시 본 거는 얼마 안 됐습니다. 너무 재밌어요, 진짜. 무조건 보세요, 진짜. 도깨비의 한 측정 불가급으로 훨씬 더 재밌습니다, 진짜. 물론 제 기준이지만, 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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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가지고 이렇게 다, 자, 이렇게 껴주시고, 카메라 여러분들은 이게 되게 편하게 보이시겠지만 실상 이거 찍을 때는 키보드 뒤집어서 찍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가지고 너무 힘들어요. 슈비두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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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랄라 슈비두바. 왜 이 가사만 부르냐고요? 이것밖에 아닌 게 없어요. 아, 오늘 저희 어머니가 이제 방탄소년단의 정국, 예, 그분을 되게 좋아하세요. 그리고 그분의 시차, 나는 시차 맞나? 어쨌든 노래를 되게 좋아하시는데, 그래가지고 오늘 990원인가? <laughs> 예. 그 정도 그걸 이제 전화배수로 그때 바꿔달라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스토어에서 좀 괜찮은 앱 찾아가지고 해가지고 배수를 바꿔드렸습니다. 저 핸드폰 같은 경우는요, 아이폰 좀 더 기다렸다가, 예, 그러니까 노딴 걸로 바꿀 것 같았으면 이제 중고로 이번 달 안에 바꿀 예정이었지만 아이폰 12, First 12 Pro, Pacific Blue가 너무 미치더라고요. 진짜 너무 미쳤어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끝났다. 약정이 12월 크리스마스 때쯤, 12월 말쯤 그때 끝나더라도 그때 사자 해가지고 지금 핸드폰은 바꾸는 것 같은 경우는요, 크리스마스 때쯤에 바꿀 것 같습니다.
와, First People. 제가 핸드폰 관련은 MR님 걸 봐요. 핸드폰 관련은 MR님. MR님. 거꾸로 꼈다. 왜 이렇게 또 분위기가 싸해졌네, 갑자기. 어우. 이번엔 이거 먼저 끼우네? 아, 맞구나. 아, 순간 위신병 도져가지고. 아, 그 원피스도 김욱빈님인가 흑빈님인가? 예, 그분 이 캐릭터 리뷰 약간 이제 병맛으로 잘 소개해 주시더라고요. 예. 현재는 미호크랑 스모크 두 개만 올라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암살교실도 거기서 알게 돼가지고 굉장히 재밌게 봤었습니다. 슈비두바 슈비두바. 자, 이렇게 껴주시고. 자, 여유가 넘칩니다. 다 끝나가는데 10분 남았어요. 와우, 와우, 와우. 어메이징. 어후, 집중하느라고. 자, 이거 다 껴주시고. 그치, 레고는 이렇게 여유롭게 조립해야지. 레고는 이렇게 여유롭게 또 조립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이렇게 할 말이 없지? 따라따따. 네, 내일 같은 경우는요, 제가 어저께 촬영한 저희 스튜디오 공개, 저희 스튜디오 영상이 올라갈 겁니다. 저희 스튜디오가 어떤 환경에서 유튜브를 촬영하는지 궁금하실 분이 있기를 바라며 찍은 영상입니다. 일단 유명 유튜버들 같은 경우는, 유튜버 분들 같은 경우는 아, 스튜디오 공개해주세요, 공개해주세요. 하지만 저는 그런 분이 있기를 바라며요. 저는. 그러니까 개념이 다른 거죠. 개념이 다릅니다.
저는 이제 아버지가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공부를 하려면 공부를 왜 해야 되는가를 알아야 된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얘기했죠. 도저히 모르겠다. 도저히 공부를 왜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그래서 답을 알라고 말씀하셔가지고 언제 말할 수 있을 것 같으냐 했더니 제가 이렇게 얘기했죠. 평생 얘기 못할 것 같다. <laughs> 진짜 나는 왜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아직도 그래요, 진짜. 공부를 왜 해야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진짜. 제가 제 생각이지만은 인생을 살면서 공부 한 초등학교? 예, 그 정도 나오고 중학교에서는 과목도 많이 필요 없어요. 그냥 초등학교에서 이제 다 배우고 중학교에서 배울 것 같은 경우는 이제 사회, 예, 사회하고 도덕, 예, 사회, 도덕, 예, 사회, 도덕, 국어, 그게 또 있나? 체육. 끝. 사실 이 정도가 좀 필요한 과목들이지 다른 거는 솔직히 수학이 솔직히 뭐 방정식 뭐 그런 걸 제가 일상생활에서 쓸 일이 있겠냐고요. 안 그러십니까 진짜? 저는 진짜 이해가 안 돼가지고 진짜 도저히. 진짜. 아니 공부를 왜 해야 돼? 이런 리액션이죠. 다 꼈고요. 이쪽 날개를 주렁주렁 달아줍시다. 주렁주렁 달아주시고. 자, 이제 마지막 꼬리 7분 남았고. 짜라따란 따다다단 슈비두발랄랄라 슈비두바 샤비두바 샤비두발랄랄라 샤비두바 샤비두바. 자, 6분 남았습니다. 9시 54분. 아, 이거는 뭐 설명까지 충분히 하고 끝낼 수 있겠네요. 어? 아, 이거 턱에다 이거 빼먹었네, 수염. 턱에다 이 수염이 있는데 수염을 제가 빼먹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이렇게 껴주셔가지고 이렇게 수염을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수염을 까먹었네, 내가. 껴주신 다음에 이걸 가져다가 이렇게. 자, 이런 거 만들어 주시다가요. 이거를 세 개 더, 세 개를 만들어, 세 개. 세 개. 몽키키, 몽키키. 몽키키키. 제가 몽키키는 제가 그 짱구 너무 마려 1기. 거기서. 몽키키 장군. 짱구 너무 마려 1기 있죠? 되게 재밌어요. 레고 닌자고는 그래도 중학생이 돼서도 볼만합니다, 스토리가. 그런 게. 근데 키마 같은 경우는 좀 더 좀 유아 쪽. 근데 보고 있어요, 그래도. 그래도 팽거. 그 아이스 그것만 보고 있어요. 근데 키마는 그 시즌만 좋아해요, 키마를. 옛날에 뭐 다 좋아했지만 지금은 그 시즌만 좋아합니다. 자, 너무 여유있게 끝났네요. 자, 그걸 이렇게 완성시켜 주시고 뒤에다가 꼬리를 장착합시다. 톡! 이렇게 껴주시고 미사일 스프링 슈터 미사일 도 껴주시고, 이거 사람한테 맞아봤자 멀쩡해요. 제가 보기엔 이거 누나 맞아도 멀쩡할 것 같아요. 근데 누나 눈 뜬 진짜 색 눈알에다 이렇게 눈 이렇게 벌린 다음에 쏘면은 그거는 쇠고랑 차요. <clears throat> 예, 님 가해자고 피해자고 둘 다 인생 영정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 위에다가 이제 제이를 태우면 되겠죠? 저는 약간 관종 같게. 절대 평범하게 태우지 않겠습니다. 저는 우리 제이를 믿어요. 자, 이걸 가져다가 이렇게 탁 해갖고 이렇게 하는 거니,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렇게 딴. 자, 이렇게 완성이 되었고요. 지금까지 레고 70602. 현재 시각 같은 경우는요, 9시 57분. 유후. 아주 가볍게 타임어택 성공했습니다. 땅콩 하나 까먹을까요? 땅콩 하나. One peanuts. 그냥 까면은 좀 나오니까 여기다가. 안 돼! 땅콩이 떨어졌어. 살짝 깨졌어. 괜찮아, 먹어도 돼. 안 죽어. 왜 이렇게 안 까져? 왜 안 까져, 여기?
자, 이렇게 땅콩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ASMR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땅콩 맛. 하나 더 먹을까? 이참에 그냥 끝내자. 자, 9시 58분이고 컴퓨터 끕시다.